이거 28번은 이렇게 하는 거야. 지금 28번의 문제를 가만히 읽어보면 이렇게 지금 화학 반응식이 적혀 있고 그다음에 B는 반응계수라는 힌트가 하나 있어. 그리고 여기 지금 A에다가 X를 넣고 B의 부피를 달리해서 반응을 완결시킨다는 건 실험 1과 실험 2를 봤을 때 X는 똑같아. A는 똑같아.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A라고 하는 애가 X 부피만큼 있고 내가 거기에다가 B를 계속 추가로 넣어주면서 실험이 이루어지는 상황이야. 그럼 이 상황을 잘 생각해 보면 당연히 실험 1에서는 B의 부피가 한 개가 될 수밖에 없겠지. 그치? 왜냐면 A는 고정이 되어 있고 B를 넣고 실험 2에서도 또 들어가는 거니까. 그래서 실험 1에서는 얘가 한 개일 테고, 그리고 이제 B의 부피가 9가 되었을 때는 얘가 한 개겠지. 근데 이제 2는 얘가 한 개일 수도 있고 B가 한 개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우리가 문제를 낸 사람이라면 실험 2가 한 개가 돼야지만 이 문제가 풀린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야. 그러면 먼저 이렇게 우리가 유추를 해본 다음에 실험 1을 정리해 볼 수 있어. 실험 1은 일단 B가 반응계수라고 했기 때문에 B는 숫자 1이 들어가거나 2가 들어가거나 3이 들어가거나 이렇게 쭉쭉쭉쭉쭉 이렇게 들어갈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보면 반응 후가 여기 지금 여기를 보면 반응 후가 C의 몰수가 1이고 전체 기체의 몰수가 있는데 그게 요 4라는 얘기는 요거는 1분의 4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2분의 8일 수도 있고 뭐 이런 거야. 이렇게 해놓고서 이제 우리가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 먼저 2A 더하기 뭔 B인지는 몰라. 그리고 C 1C지 더하기 2D가 있어. 이렇게 해놓고 먼저 A의 부피가 X고 그 다음에 B의 부피가 4면 얘가 지금 내가 한 개로 나오려면 어떻게 나와야 되냐면 C의 몰수가 지금 1이고 전체 기체가 몰수가 4일 때에는 이렇게 나와야 돼. 어떻게 나와야 되냐면은 여기가 1이어야 되고, 그치? 1이어야 되고 여기가 2고, 그러면 여기가 B가 한 개가 되니까 여기가 4고, 그리고 지금 보면 이렇게 1 더하기 2가 나오잖아. 그럼 3이 됐지. 전체 기체의 몰수가 4여야 되니까 요건 0이니까 여기가 1이 나와야 전체 기체 몰수가 4가 돼. 그러면 우리는 여기 위에 있는 숫자에다가 여기가 마이너스 2구나. 그러면 요 x가 뭐가 나오냐면 요 x가 3이 나오고, 그리고 여기 b가 4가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어. 이게 첫 번째 1번이야. 근데 우리가 지금 요걸 가지고 했잖아. 근데 이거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래서 요거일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걸 가지고서도 문제를 풀으면 그러면 선생님이 요거는 똑같은 숫자에다가 분홍색으로 써볼게. 얘가 지금 여기가 되려면 2가 되려면 C의 몰수가 2거든. 그러면 여기가 2여야 되는 거야. 여기가 2. 그지? 여기가 2. 그럼 여기가 이제 4가 되잖아. 그럼 여기는 뭐가 되냐면은 제가 한 개 반응이 여기가 4가 되어야 돼. 그리고 여기는 한 개 반응물이 B니까 A는 마이너스 4가 되는 거야. 그럼 우리는 요 자리에 들어갈 게 2라는 걸 알 수 있고 그때 X는 얼마가 되는 거냐면은 여기가 지금 4고 여기가 2면 6이잖아. 6인데 전체 기체 몰수가 이때는 8이니까 여기에 2가 와야 돼. 여기에 2가 오려면 여기가 6이어야 되지. 그래서 요때는 X가 6이고 B가 2가 되는 거야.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실험 2로 가보자. 자, 실험 2에서 만약에 첫 번째 X가 3이고 B가 4일 경우를 써볼게. 그러면 2A 더하기 4B 화살표 1C 더하기 2D야. 이걸 가지고 해보면 X가 한 개니까 A가 한 개니까 여기가 3, 여기가 9잖아. 그러면 이제 얘가 한 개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3이 나와야 돼. 그러려면 여기에 마이너스 2분의 3이 나와야 되거든. 그러면 여기는 그냥 2분의 3이 나와야 되겠네. 아니다. 2분의 3. 2분의 3이 아니고 얘가 3이구나. 이렇게 계산하면 각각에다 2분의 3을 곱해줬으니까 6이구나. 그리고 여기 2분의 3이고 여기는 2분의 3이니까 6 이렇게 나와. 아니 6이 아니지. 4가 나와. 3이 나와. 왜 이래? 3이 나오는구나. 여기가 3이 나와. 이렇게 나올 거야. 그럼 이걸 이제 빼주면 여기는 3, 2분의 3, 그리고 여기가 3이 나오고 얘가 한 개 반응물로 0이 돼. 그러면 이렇게 됐을 적에 C의 몰수가 2분의 3이고 전체 기체의 몰수가 2분의 16이거 12거든. 그러면은 이게 나오지가 않아. 그치? 1분의 4나 2분의 8이 나오지가 않아. 그러니까 이거는 오류야. 그래서 요거는 안 된다는 거야. 그럼 이제 두 번째로 들어가. 아까 전에 X는 6이라고 했고 B는 2라고 했을 때 요걸로 해볼게. 그러면 2A 더하기 2B 화살표 1C 더하기 2D야. 요걸로 해보면 여기가 X가 6, 그 다음에 B가 9 이렇게 하면 한 개 반응물이 얘가 6이 나와야 되니까 얘는 여기는 6, 그 다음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긴 6개, 3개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여기서 이걸 빼주면 3이 되거든. 그러니까 전체 몰수가 1, 9, 8, 9, 10, 11, 12, 12개야. 12. 그 다음에 C의 몰수는 몇 개냐면은 3이야. 그럼 약분하면 4 나오지. 그러니까 이게 맞다는 거지. 그래서 요게 되는 거야. 그러면 B는 2고 얘는 2고 그 다음에 X는 6이 되는 요런 식. 그러니까 답은 3번이 되는 거네.